이번 문제 6번입니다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자, x축과 평행하대요. 여기서 x축은 이 친구를 말이에요. 얘랑 평행하다니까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? 이렇게 또는 다음과 같이 그려지겠지. 자, 그럼 두 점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. 또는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는 거겠죠. 그럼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다라는 뜻은, 자, 보세요. 무슨 값이 항상 같다? Y좌표가 항상 같다라는 게 눈에 보입니다. 그럼 두 점 y좌표는 서로 같다라고 식이 세워집니다. 마이너스 a는 a 플러스 3, 마이너스 2a는 3. 그럼 a는 양변에 얼마? 계수를 역수를 곱해주면 약분 약분 되고 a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. 그래서 정답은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.